글로벌 케어는 지구촌과 또 우리 바로 이웃에 있는 소외된 그런 분들하고 또 아픈 분들에게 의료와 복지라는 그 두 축을 가지고
네, 네,
이것을 통하여 우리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민간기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민간 의료 지원 NGO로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군요.
예, 예.
어떤 계기로 언제 글로벌 케어를 설립하게 되셨는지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글로벌 케어는 이제 1994년이었습니다.
아유, 예, 16년 전이군요.
1994년에 아프리카의 르완다 난민 사태에 저와 또 지금 전주예수병원 원장인 김민철 박사님 이렇게 의료구호에 참여했었습니다.
네, 네, 예, 음,
아마 그 일을 통해서 아마 저희들이 NGO 활동에 노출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 그 르완다 난민 사태의 그 경험을 통해서 저희들이 아시아권에서 특별히 한국에서 이런 의료 NGO가 필요하다 이렇게 공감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이후에 1997년도에 저희들이 이제 글로벌 케어를 출범시켜서
네, 네, 예, 네,
일을 시작을 했는데, 한 3년간은 아마 저희들이 이 출범을 위한 그 incubation 작업을 했다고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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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난지역이 이제 보호가 필요하다, 내지는 의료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되시면은 어떤 그 루트를 통해서 이제 접촉을 하면서 준비 과정이 시작되나요?
제일 아주 메이저한 그러한 말하자면 저희들이 의뢰하는 지역은 기구는 유엔입니다.
아, 예.
유엔의 UNHCR, 난민 고등 판무관실을 통해서 정보와 한국 사무소는 아닙니다.
네, 네, 네. 한국 사무소를 얘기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아, 그럼 유엔에 직접?
그때 바로 이제 유엔, 예, 직접 그 현장에 그 유엔의 UNHCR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현장과 직접 접촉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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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서 유엔과 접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재난 국가의 대사관, 예, 재난 국가의 대사관과 또 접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NGO 네트워크를 통해서 또 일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역에 있는 그 여러 파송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교사들이나 또 무슨 목회자들이나 또는
아, 예, 예. 네,
거기 종교인들을 통해서 그 지역의 정보들을 얻고 또 현황을 얻고 또 접근 방법이나 뭐 필요 물자들 이런 것들을 리스트를 저희들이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예. 그런 준비들이 이제 지역이 선정된 다음에 이제 시작이 되겠는데요.
예.
그런 지원 활동에 이제 참여하는 의료인들, 그다음에 뭐 사회복지 전공을 하는 어떤 활동가들을 위한 그 사전 준비 교육이라고 할까요?
음.
어떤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나 기간이 있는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예. <laughs> 그거는 저희들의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케어는 약간 좀 특이한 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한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전부터 일어났던 그 학생운동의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의과대학이나 치과대학이나 한의과대학 또 간호대학에 있는 그 학생들로 구성된 그 동아리 모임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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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한국누가회라는 이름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학생 때부터 이렇게 호흡을 맞춰온 그러한 학생 때도 의료봉사활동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해온 그런 그룹들을 저희들이 품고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졸업생들도 한 4,000명 정도 있고요. 그래서 이분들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기존에 비교적 많이 훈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이분들의
많이 다져졌군요. <laughs> 예, 예,
그 학생 때부터 다져진 그 팀워크가 이런 국제 재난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서도 늘 이렇게 같이 호흡을 맞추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음. 이제 글로벌 케어는 뭐 해외 지역 활동뿐 아니라 국내 활동도 많은데 오늘은 이제 포커스를 해외 지역으로 <laughs> 맞췄기 때문에 그 해외 지역이 선정됐을 경우 그 지역의 이제 언어라든가 뭐 문화 뭐 이런 게 이제 우리랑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음,
특히 이제 아프리카 지역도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예.
그런 의료 활동에 이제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의료진 환자 간의 언어 소통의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고 계시는지 좀 궁금한 점이네요.
음. 그것도 뭐, 결국 이제 재난에 들어갔을 때는 많은 분들이 그 재난 지역에 있는 그 탤런트가 있는 분들이죠. 그 재능이 있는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사실은.
예. 아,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IT의 그 지진에서도 저희들이 갔을 때는 이미 IT에 있는 그 한 여자 목사님, 한국 목사님이 교육시켜놓은 한인들, 아니 한인들이 아니라 그 현지인들이 한국어를 할 줄 알게 교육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예. 예. 아, 예. 아, 네. 할 줄 알아요? <laughs> 아, 네.
그 학생들, 또 졸업생들이 통역을 해서 아주 원활한 의료 지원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음.
그 외에 이제 뭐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이제 불란서 영에서는 이제 불란서 말을 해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네.
꼭 그 현지 말을 하지 않더라도 예, 서로 대화할 수 있고.
네. 취업도 이렇게 필수 조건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 이제 현지에서 예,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현지에서 다 이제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의료의 활동의 영역이라고 그러면 이제 병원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이분들이 좀 특별한 경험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죠?
네.
전혀 다른 현장에서 다른 우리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다른 종류의 환자들 또 이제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경험들이 이 그 자원봉사자들의 어떤 삶이나 진로에 영향을 혹시 미치는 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점을 볼 수 있을까요?
저희 기관, 그럼요. 저희 기관에서 일부러 저희 기관에 그 자원봉사를 하고 또 지원을 해서 인턴십으로 일을 하고 또 정식 근무를 하고 이렇게 떠난 그 의사 의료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분들이 지금 어, NGO 경력을 아주 잘 활용하고 있고 또 그래서 해외에 또 다시 공부하는 그 다시 대학원이나 박사과정 이런 데 들어갈 때도 이 NGO의 경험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 또한 저희와 같이 또 일을 진행하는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음. 아, 예.
뭐 네팔의 의료보험 제도라든지 이런 거를 그뭐 컬럼비아 대학에 있는 그 보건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는 저희 직원으로 일하다 간 사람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보험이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오히려 박사학위를 하면서 저희 기관과 같이 그런 것들을 지금 서베이를 하고 있고,
그렇겠군요. 네, 네,
상당히 좋은 경험을 가지고 이 NGO 활동을 자기의 그 장래에 또 그 일을 하는데 도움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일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의료인들에게는 새로운 현장을 <laughs> 제시하고 있는 중요한 통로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방금 말씀드린 거하고 좀 비슷한 맥락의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러한 글로벌 케어 같은 활동이 특히 이제 해외 오지라든가 재난지역과 같은 그런 현장에서의 활동이 우리 사회나 의료계에 미친 영향이라고 하면은 어떤 점을 들 수 있을까요?
점점 그 영향이 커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사실 저희가 1997년도에 이런 일을 시작했을 때는
네, 네, 네.
많은 대학병원과 많은 그 이제 의료 말하자면 팀들이 이런 재난 지역에 가는 것을 이렇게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아, 예, 예.
그런데 한 10년이 지나고 15년이 되고 막 이러면서 지금은 현장에 가면은 아시다시피 뭐 많은 대학병원과 NGO들과 또 어떤 팀워크를 맞춰 있는 분들이 다 오셔서 현장에서 그 지원 사업을 의료 지원과 여러 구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음,
이것을 보면서 한국 사회에 많은 변화도 있으면서도 의료 사회에 큰 변화가 있었다. 그래서 의료 사회에 요즘은 사실은 국제 뉴스에 다뤄진 큰 재난 지역에 어느 대학병원이 먼저 갈 건지 뭐 이런 걸 경쟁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사실.
음. 글쎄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좋은 현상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네,
이것이 더 발전해서 아마 한국인들이 세계 의료 현장에 그 어떤 새로운 동기부여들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이제 글로벌 케어가 이제 하나의 그 통로 내지는 씨앗을 뿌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요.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어느 재난 지역이 이렇게 우리가 알려지게 되면은 이제 여러 대학 병원이라든가 이제 여러 단체에서 한국에서도 야, 이 정도까지 이제 의료 활동이 범위가 넓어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많이 활발히 이루어지는데요.
음, 예.
근데 이제 해외 30년 이상의 이제 역사를 가진 그런 그 의료 지원 단체들의 경험에 미루어 보면은요, 때로는 그 재난 지역에 너무 너무 그러니까 잼이다.
음, 그렇죠.
<laughs> 너무나 많이 한꺼번에 동시에 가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혼선을 빚을 수도 있고 또 과열돼서 경쟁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어떤 우려의 목소리가 가끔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런 네트워킹이 어떤 해결책이 된다면 어떤 역할의 분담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도 이제는 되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그럼요.
혹시 그런 노력이나 그런 움직임들은 혹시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상당히, 예, 지금 말씀하신 게 맞고요. 이제 저는 그걸 이제 좀, 그 잼이 걸릴 정도로, 그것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laughs> 왜냐하면 이제,
아, 예, 예. <laughs> 예.
많은 분들이 이 일들을 해보고 싶어 합니다, 이제는.
네,
그래서 이제 그 일들을 해보면서, 또 그 일들의 정말 말하자면은 너무 과도 집중된 지역은 또 좀 빼줘야 되고, 너무 또 들어가지 않는 지역은 좀 이렇게 보내야 되고 하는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지금
네,
조율하고 싶어 하는 그런 무브먼트들이 있고, 그래서 저는 언젠가는 아마 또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있고, 또 저희 대한민국만의 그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또 국제사회의 문제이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아마 이제 가면은 자연스럽게 또 이 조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아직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은 의욕은 강하고 또 현장을 들어가길 좋아하지만 전체적인 그 오버뷰가 좀 아직 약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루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엔과의 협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유엔의 그런 그 가면은 그 민간 협력 그 네트워킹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OCHA라는 그런 기관으로 있는데
네. 네.
Office of Humanitarian Cooperation 뭐 이런 그 이 OHCA라는 그런 단체가 있습니다.
네. OHCHA입니까? 네. 아, OHCA.
네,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다 등록을 하고 또 같이 협력을 하고 정보를 교환하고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참 자연스럽게 그런 길로 가게 돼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인권을 얘기를 이제 하는 인권의학연구소 때문에 이런 관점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예, 예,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제 해외 오지라든가 해외 오지의 어떤 빈곤층이라든가 아니면 재난 지역의 어떤 피해자들에게 의료 지원을 하면서 그들의 어떤 건강권, 인권이라는 시점에서 가장 유의해야 될 점, 활동가로서 우리가 접근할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이라고 하면 어떤 점이 있을지 혹시.
음, 네, 네, 음, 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에는 donor의 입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donor oriented 돼 있을 때 상당히 많은 그분의 현 상태를 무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recipient oriented 된 프로그램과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르완다 난민 사태만 해도 그 지역이 영미 계열과 또 불란서 또 이 화란 이런 계열과의 그 갈등이었습니다.
네, 네. 네.
사실 그것을 대치하는 그 후투족과 투치족이라는 두 종족을 뒤에서 후원하는 기관이 한쪽은 영미였고 하나는 불란서하고 네덜란드 쪽이었는데 그 갈등의 그 두 종족의 싸움이 있었고 그래서 어마어마한 희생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NGO들도 그러면은 영미 계통의 NGO냐 아니면은 뭐 불란서 계통의 NGO냐, 국경 없는 의사회 같은 경우는 불란서 계통이고 또 뭐 Tearfund 같은 영국 계통이고 뭐 이런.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캠프촌에 들어가면은 그런 그 어느 NGO가 이 캠프를 맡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그러한
그렇겠군요. 네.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다행히도 이제 동양이기 때문에 전혀 이 서로 간에 이해 갈등이 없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겠네요. 네. 네. 음.
결국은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저희가 도움을 드려야 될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분들이 어떤 걸 원하는지, 또 어떻게 가야지 그분들이 자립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생각을 깊이 하고, 이 어떤 프로그램이나 또 어떤 그 구호 활동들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그 병원도 환자 중심적인 병원, 의료 서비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처럼 recipient-oriented 프로그램의 중요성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잠깐 이제 나온 얘기인데 어떤 이제 그 재난 지역에 대한 위기 개입 이후 내지는 해외 오지에 대한 어떤 의료 지원 이후 궁극적으로 이제 일시적인 어떤 지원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그 지역 주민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능력과 조건을 갖추게 하는 어떤 지속 가능한 그런 지원이 되는 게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많은 지금까지의 단체들은 이제 아까 잼도 이제 좋은 현상으로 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봉사와 원조의 성격으로만 접근을 한다면 이 문제는 아직은 좀 요원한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혹시 응급진료나 수술과 같은 어떤 치료 중심의 활동에서 예방의학적 관점, 지속 가능한 그런 지원 쪽으로 접근할 방법은 없을지 혹시 경험 있으시면.
음, 예. 어유, 저희가 아주 좋은 경험, 좋은 예가 하나 있는데,
네,
저희가 아프리카에서 일하면서 이 의료 구호 활동을 통한, 우리는 사실은 이제 임상의사이기 때문에 뭐 말라리아나 아니면 기타 수인성 질환이나 여러 가지 질병을 대처하고 치료하고 일부 예방하는 일을 하지만,
네, 네,
예를 들어서 난민촌의 옥스팜이라는 그 영국 NGO가 주로 일을 하는 그 일이 뭐냐면 그 클린 워터를 서플라이 합니다. Clean water.
네,
그래서 클린 워터를 서플라이하는 그 물탱크 시설을 갖추고 이 좋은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 시작하면서 그 난민촌 그 마을 전체의 그 유병률이 저희가 진료했던 거와는 상관없이 한 반 이상으로 쫙 떨어지는 걸 봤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얼마나 그 위생이 중요한 건지 100명의 의사를 갖다 놔도 그렇게 할 수가 없었는데 물탱크 하나로서 그것을 해결하는 그 모습을 경험을 했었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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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결국은 그 환경위생과 예방의학적인 접근, 이것이 가장 중요한 그 툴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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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은 그래서 그런 것을 이끌어내기 위한 촉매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의료 지원이라면 참으로 좋다고 보고요.
네, 예,
아니면 그냥 무조건 진료, 치료 목적의 그런 의료 구호는 사실은 굉장히 일시적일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음, 음, 때로는 그게 donor oriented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네, 네, 그렇습니다. Donor oriented 프로그램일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사실은 심각하게 고민하고 또 방법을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 이제 그 건강권, 유엔 세계 인권 선언에서 얘기하는 건강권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 플러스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에 대한 권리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그 의료 서비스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죠.
또 한 축에는 그에 못지않게 환경에 대한 그런 부분 관심들도 이제 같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향후 글로벌 케어에서 중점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신지요?
네, 저희는, 저희가 이런 운동을 하면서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국제 의료 지원이나 국제 재난구호 또 원조 이런 데 대한 뭐 생각들을 이제 점점 폭넓게 갖게 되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인데,
네, 네, 네.
저희는 지금 그 청소년들을 향한 그러한 이런 그 자원 활동 캠페인을 지금 중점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13살에서 18살 사이에 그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정도의 레벨에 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 자원활동 프로그램, 또 국민 건강 캠페인 이런 것들을 국내에서는 아마 좀 강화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이 국제사회의 참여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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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활동을 그동안에 사실 의료사회를 향한 그러한 외침이 있었다면 의료사회는 많이 깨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예, 네,
그래서 이제는 그 학생들을 향한 그러한 저희들이 활동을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특별히 이제 학생들 중에서 이제 의료 분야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더 우리가 저희들이 좀 더 활성화시켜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인권에 관해서 저희들이 좀 경험했던 이제 코소보 난민 사태 때 일어났던 그 지역에서 만났던 많은 난민들, 그 중에 대부분이 이 국경을 넘기 전에 그 고문당했던 분들, 예.
네, 네, 네. 아, 예, 네, 네,
또 총상을 입었던 분들, 뭐 이런 분들을 그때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인권의학적인 면에서 볼 때 그때 경험을 잊을 수가 없는데, 예, 그분들은 그냥 육체적인 치료만 가지고 해결될 분들이 아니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 있고, 또 사실은 NGO들이 결국은 건강권이나 생명권을
네, 네. 그렇죠. 네, 음,
존중하면서 바로 인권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뭐 분리할 수 없는 그런 입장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네. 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아마 NGO들이 이런 인권의학적인 접근이 다 필요하고 그 전문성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런 면에서 이화영 우리 교수님이 하는 이 인권의학 연구소 참으로 귀한 출발이었고 또 많이 아마 또 필요로 하는 그런 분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화영 교수님의 정말 많은 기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네.